자, 삼십이 번 문장 하겠습니다. 삼십이 번 주장은 뭐냐면 이거야. 기억은 다양한 뇌 영역의 복합적인 작용, 작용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사고랑도 밀접하게 연결돼 있지, 그치? 그래서 요거는 지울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을 진정으로 향상을 시키려면 단순 암기가 아니라 깊은 인지적 수준에서 접근하자라고 얘기하는 게 삼십이 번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문장 볼게요. 자, 네가 차를 운전할 때입니다. 그러면 네 기억인데 어, of가 뭐뭐의니까 어떻게 작동시켜야 할지죠. 자동차를 어떻게 잘 작동시켜야 될지에 네 기억 있잖아. 자, 이거는 오게 되는데 한 세트의 뇌세포죠. 그죠? 뇌세포의 한 세트에서 어떻게 차를 작동시켜야 할지에 대한 기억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the memory of how to navigate the street. 어떻게 길거리를 항해를 할지에 대한 기억이지. 뒤에는 to get to your destination. 너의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서. 이 기억은 또 spring, come이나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는 튀어나오는 겁니다. 또 다른 세트의 뉴런에서 역시 신경세포죠. 나옵니다. 그리고 기억인데 운전하는 규칙이나 아니면 그걸 따르는 뒤에 뭐야? street sign이죠. 그죠? 도로 표지판을 따르는 것. 이런 것들은 이런 거에 대한 기억들이죠. 그죠? 바로 요거에 대한 메모리지. 그지? 이거에 대한 메모리는 또 어디에서 기원하냐? 또 다른 뭐니? brain cell 가족으로부터 온다는 얘기죠. 그죠? 또 다른 세포 집단에서 오는 겁니다. 뇌세포. 그리고 생각이나 느낌들은 했는데 관계사 생략됐죠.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느낌이야. 운전 경험에 대한 거죠. 그죠? 그 자체에 대한 어떤 close call이라고 얘기했는데 위기 일발이죠. 즉 아, 위, 뭐 일촉즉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지. close call의 뜻이 위험한 상황을 얘기합니다. 다른 차들과의 위험한 상황을 포함해서 driving 경험에 대해 네가 가지고 있는 느낌이나 아니면 생각들은 뭐냐? 또 다른 세포로부터 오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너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의식적 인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모든 이러한 분리된 mental play에 대해. 그리고 인지적인 자, 신경의 활성화 있지. 이때 firing은 활성화입니다. 이거에 대한 의식적 인지를 가지고 있지 않잖아. 그러나 걔네들은 자, somehow의 뜻이 어떻게든지죠. 걔네들, 즉 이러한 그 제 세포들 있죠. 그죠? 이 뇌에 있는 세포들은 함께 어떻게든지 작용을 합니다. 아름다운 조화 속에. 뒤에는 아, 뒤에 synthesize, 종합하다죠. 너의 전체적 경험을 종합하기 위해서 한데 작용을 하는 겁니다.
자, 사실 우리가 심지어 모른다라고 얘기했죠. 그죠? 실제 차이를 모릅니다. 뒤에 어떻게 우리가 기억을 하는지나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는지 있잖아. 이거에 대한 진짜 차이를 알지 못해요. 생각하는 방식이나 이런 거, 기억하는 방식의 차이를 몰라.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알고 있죠. 동사 앞에 do 쓰면 정말 뭐뭐 하다지. 정말 우리가 뭘 알고 있냐? 걔네들이 강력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 즉, 좀 전에 얘기했던 우리가 기억하는 방식, how는 뭐 앞에 the way가 생략될 테니까 우리가 기억하는 방식과 생각하는 방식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That's why가 이런 이유로죠. 그죠? 이런 이유로 정말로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건 결코 단순히 뭐 해야 되는 거야? 메모리 트릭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그런 것이 아니다. 기억력 기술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게 아닙니다. 비록 걔네들이, 즉 메모리 트릭이 도움이 되긴 하겠죠. 강화시키는데 특정 메모리의 요소를 강화시키는데 도움이 되기는 하겠지만 실제로 이런 이유 때문에, 즉 서로 어떻게 이게 아름다운 조화 속에서 실제로 기억이 발생, 그 뇌가 작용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진짜 차이를 모르잖아. 우리가 기억하는 방식하고 생각하는 방식의 차이를 잘 모르잖아. 그러다 보니까 서로 얽혀 있다는 것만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억을 향상시키는 건 결국 메모리 트릭을 사용하는 것에 관한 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bottom line, 결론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 답은 사 번이죠. 향상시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보존하기 위해서죠. 메모리를 인지적 레벨에서 뭐하냐? 인지적 수준에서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보존하기 위해서는 자, 너는 뭐 해야 되니? 작동을 시켜야 되는데 모든 기능이지 네 뇌의 모든 기능을 작동을 시키고 연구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자, 됐으면 삼십이 번 설명. 기억을 진정으로 향상시키려면 단순한 암기가 아니라 깊은 인지적 수준에서 접근하자가 되겠습니다. 잠깐만.